봉건제도는 주군과 봉신 사이에 보호와 충성을 맹세하였던 게르만족의 주종제도와 봉사에 대한 조건으로 토지를 보유할 수 있게 하였던 은대지 제도가 결합되어 형성된 제도입니다. 이러한 봉건제도는 프랑크 왕국이 카를로스 대제 사후 찾아온 지배층의 내분과 분할 상속 제도로 인하여 점차 분열되어 서유럽 세계가 큰 혼란을 겪게 되자 완성되었습니다. 프랑크 왕국의 몰락으로 인한 혼란뿐 아니라 구 세기 무렵부터 십 세기까지 여러 민족이 이동하기 시작하여 유럽의 안정은 더욱 파괴되었습니다. 노르만족의 경우 비옥한 토지를 찾아 남하하기 시작하여 이주지의 키예프 공국, 노르망디 공국, 노르만 왕조를 건설한 데다가 마자르족과 이슬람 세력까지 유럽을 침입해온 것은 혼란을 더욱 극심하게 하여 서유럽 사회의 봉건화를 더욱 촉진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위기의식은 고조되었으나 중앙 권력이 외부의 침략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여 국가가 무력화되자 지방 세력간은 성을 쌓아 방어하고 무력을 갖추어 전사계급이 되었으며 지역민을 보호하면서 그들을 자신의 토지를 경작하는 예속 농민으로 삼아 자신들의 지배권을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게다가 이때 상공업이 쇠퇴하게 되면서 봉건제도를 기반으로 하는 농촌 중심의 경제체제가 굳어져 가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정치적으로는 지방 분권화되고 군사적으로는 지배계급 사이에 맺어진 주종관계가 확산되었으며 경제적 기반인 장원제도에 기초한 지방 분권이 가속화되어 중세 유럽의 봉건제가 성립된 것입니다. 봉건제 하의 지배계급인 기사들은 국왕을 정점으로 하여 자신보다 세력이 강한 기사를 주군으로 섬기며 주종관계를 맺었는데, 기사들이 주군에게 충성을 서약하였을 때 주군으로부터 충성에 대한 대가로 봉토를 수여받았습니다. 봉토를 지급받아 봉신이자 장원의 영주가 된 기사들은 장원을 매개로 농노와 지배 예속 관계를 맺어 농노를 지배함으로써 독립적인 세력권을 보장받았습니다. 주군은 봉신과 봉토를 부양하고 정치적, 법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의무를 다하고, 봉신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종군, 성의 수비 및 경비 등을 수행하는 군사적 봉사 의무와 주군이 포로로 잡혔을 때 몸값을 지불할 의무, 주군의 자녀가 기사로 서임되거나 혼인을 할 때 부조를 할 의무, 주군의 법정에 참석하여 조언할 의무 등을 다해야 했습니다. 왕과 영주 혹은 영주 상호 간에 맺어졌던 주종관계는 상호 간의 의무 이행을 전제로 한 주군과 봉신 사이의 쌍무적인 계약 관계였습니다.
만약 주군과 봉신 중 한쪽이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주종관계가 파기되었습니다. 한편 주종관계가 세습되고 봉신의 봉토에 대한 지배가 영속적으로 되면서 봉신은 자신의 봉토 내에서는 국왕이나 주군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재판권이나 과세권을 행사할 수 있는 불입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봉신이 저마다 불입권을 갖게 되어 중앙 권력이 지방으로 분산되며 왕권이 약화되었고 그 결과 지방분권 지배체제가 촉진되었습니다.